하늘 아래에 새로운 것은 없다 그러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뭐 새로운 거는 없습니다. 항상 원래 있는 거를 이제 어떻게 살펴보고 어떻게 쓰느냐, 바로 항상 그 문제죠. 그래서 제일 이제 항상 말하는 거, 중요하게 말하는 거, 여실지견이죠. 불지견, 그죠? 부처님 눈으로 본다, 이거죠. 부처님 눈으로 본다. 여실지견, 걸림없이 보는 거지요. 걸림이 없다. 그것은 이제 뭔가 걸린다는 거는 뭐예요? 하나의 그림자가 생기는 거지요. 그죠? 이 기준에 딱 맞춰야 된다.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기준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바로 어제까지 내가 만든 거, 어제까지 내가 당연하게 생각해 오던 거, 바로 그런 거지요. 그죠? 당연하니까 뭐 그래야 된다. 근데 당연한 거, 그게 정말 당연한가? 그렇게 한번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은 세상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가 보니 이제 나오는 말이 모든 고의 원인이 뭐냐 했을 때 무명, 밝음이 없음, 있는 그대로가 아님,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다 이렇게 말하죠. 12연기를 바라보면은 12연기의 마지막은 노사우비고뇌, 생겨난 다음에 노사, 그죠? 나이가 들고 그 다음에 깨지고 또 그 과정에서 온갖 근심, 걱정, 그리고 갑갑함, 그리고 번거로움 이런 것이 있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노사우비고뇌를 해결하는 것, 이거를 거꾸로 쭉 올라가다가 보니까 맨 처음에 무명이 나왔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무명, 밝음이 없음이 아니죠. 어슴푸레하게 비슷하게 밝은 거죠. 그죠? 그래서 아, 비드야, 비드야가 아닌 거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바로 그 무명이 무엇을 일으켜요? 무명연행, 바로 뭔가를 이루고 싶다. 잘못된 좀 바르지 않는, 있는 그대로가 아닌 이 판단에서 뭔가를 이루고 싶다. 충동이 생기죠. 의지작용, 형성하려는 뭔가가 생기죠. 그러다가 보면은 그 행이 나오면은 그걸 인식하는, 그죠? 그것이 뭐다라고 상대를 인식하는 게 되죠. 그죠? 무명연행 행연식. 그러다 보면 인식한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름을 붙여야 되겠죠. 명색. 그죠? 이름을 붙이고 개념화 시킨다거나 아니면은 형상적으로 어떻게 되죠. 그러면은 대상이 확실히 정해졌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인식을 하는 거죠. 명색이 연 육입. 주관이 성립됐다 이거죠. 그래서 나의 업 또는 상대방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객관이 생기고 주관이 생기고 그러다가 보면 뭐예요? 관계가 이루어지죠. 그죠? 유기변촉. 관계가 이루어지면 접촉이 이루어졌죠. 접촉이 이루어지면은 그 다음은 순서. 그죠? 촉견, 수. 바로 감각작용이 생기죠. 좋다, 싫다, 그저 그렇다. 그죠? 그러면은 접촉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 과정이 바로 수연애. 집착이 생긴다. 이거죠. 갈애가 생기는 거죠. 좋아. 뭐 그저 그런 거면은 그냥 지나가니까 우비고뇌를 일으킬 거 없어요. 그죠? 그런데 뭔가 내가 좋아하는 거 이래야 돼. 맞아, 맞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좋아하게 되면은 취, 애연, 취. 이렇게 이제 접촉을 하게 내가 갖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온갖 문제들이 다 생기는 거지요. 그죠? 처음에는 좋아했다가 좋아한 거 이면에 옆에 다른 게 드러났다가 당황스럽다가 그럼 다시 이쪽으로 맞추려고 하다가 그래 둘이 충돌이 생기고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온갖 고뇌가 생기죠. 그죠? 취, 바로 그것이 집착입니다. 애, 바로 집착이죠. 그죠? 거기에 딱 고정하는 거. 그럼 그거의 맨 처음이 뭐냐? 무명이다. 이거죠. 그런데 만약에 무명이 아니고 부처님 같은 여실지견이다. 상대방 그대로 봤다. 그랬을 때에는 우비고뇌가 안 생기니까, 그죠? 시비연기가 전혀 문제될 게 없죠. 밝음에서 이뤘된 것. 그러면은 우리 생활 속에서 무명이 뭘까요? 마찬가지죠. 내한테 당연한 거다. 이거죠.
내한테 당연한 거니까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하고 한편이 하나가 안 됐으니까 상대방을 다 못 보는 거죠. 그렇다라고 내가 생각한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 그것이 무명이다 이거죠. 내가 저 사람에 대해서 뭘 모르고 있을까? 이 상황에 대해서 뭘 모르고 있을까? 나의 이 판단에 대해서 뭘 모르고 있을까? 이거를 모르는 것. 이것이 바로 무명이다. 이렇게 되죠. 우리가 뭐 이렇게 갈등이 있는 사람이나 여러 관계 이런 거를 봤을 때 가만히 보면은 무명에서 비롯된 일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나의 무명, 상대방의 무명. 만약에 아무리 나쁜 사람도 사소한 나의 내가 당연하게 하는 이 행동이 상대방에게 피해를 끼친다. 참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고 있다. 이거를 항상 의식한다면은 아무리 나쁜 사람도 그거를 반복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모르게. 나는 그냥 이게 세상 다 그런 거 아니야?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예? 이 생각이 있다가 보니까 내가 지금 얼마나 상처를 주는지도 모르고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관계가 역전돼서 상대가 폭발을 하면은 우이, 내가 그렇게 잘못했나? 억울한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억울한 게 아니죠. 우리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그것은 항상 내 스스로 돌아봐야 될 일이다. 결국은 문제는 뭐냐? 하나의 정신적인 그리고 육체적인 행위가 비롯되는 것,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의지죠. 그거를 일으킨 그 판단, 그것이 무명이냐 아니면은 여실지견이냐, 이 차이죠. 그래서 그 여실지견, 그것은 상대방을 내가 최대한 이해하는 것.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왜 이해할 수 없느냐? 우리는 중생이라서 자기가 자기를 몰라요. 그죠? 내 생각 나도 몰라. 그렇지만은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최대한 이해해 줄 수는, 이해하려고 노력할 수는 있다. 그러면은 노력하는 모습만 보이더라도 상대방은 그렇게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무명을 피하는 게 바로 알아차리는 거예요. 지금 일어나는 충동, 지금 일어나는 의지작용, 이런 것을 한 번 더 내가 알아차려서 살펴보면은 지금 하는 것에 필연성이 없다. 그러면은 굳이 내가 모르면서 짓는, 모르면서 상처를 주는 일은 없게 된다. 이거죠. 덜 하게 되죠. 그래도 화나는 건 화나는 거니까. 그죠? 그거는 내가 알고 하는 거잖아요. 알고 하는 거는 내가 기억하니까 그것은 시정을 할 수가 있는데, 모르고 하는 거는 나도 억울하게 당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고 짓는, 이제 알고 짓는 업보다, 악업보다 모르고 짓는 악업이 더 크다 하는 것이 바로 그런 사례입니다. 세상에 누가 망하고 싶어서 망하겠어요? 그죠? 몰랐기 때문에 망하죠. 잘한다고 한 일 때문에 뒤탈이 난 거다. 이거죠. 그래서 뒤탈을 초래하지 않는 것. 그래서 항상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뭐 요즘에 이제 이거를 뭐 객관화시킨다. 나를 객관화시킨다. 이런 말도 하죠. 그런데 객관화는 없지요. 순수하게. 그죠? 객관화가 어디 있어요? 절대적인 주관이 어디 있고 절대적인 객관이 어디 있습니까? 관계 속에서, 또 어제의 거울에 비추어서, 또 오늘의 상대방의 반응에 비추어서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내가 나의 부분, 나의 거울을 알아차린다. 이것이 바로 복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되겠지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알아차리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부처님하고 마주칩니다. 알아차리게 되면은 뭔가의 어제와는 조금 다른 그러한 오늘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앉아서 한번 또 호흡을 고르고 부처님을 만나는 시간, 나 자신의, 그죠? 판단하는 주체와 가까워지는 시간, 뭔가를 해석하려고 하고 대상을 규정하려고 하는, 명색을 붙이는 게 아니고, 그죠? 바로 일어나는 자리, 생각이 일어나는 그 생각작용과 한번 함께 해보는 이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조금 제가 자리를 정돈하겠습니다.